이쪽에는 팀장님 계시니까 짧게.
멋있게 멋있게.
차렷 경계.
<laughs>
아 지금
사랑해요.
아사.
바람이 불면 부는 대로, 구름이 가면 가는 대로, 천천히 우리 인생 언덕만 보고 서름마는 자네와 나는 사유 아닌 이유는
오늘은 어디에서 마스카라 립스틱에 분단장을 곱게 하고 안도 많고 사랑 많은 당신과 나는 섹시한 군가쟁이야. 어야리야 어야리야 자네와 나는 비추는 것이 어야리야 어야리야 너나 나나 똑같은 인생.
가슴 소리
소리에
아니 슬픔일러
멍들고 신나게 놀아보세. 지금
눈이 오면 오는 대로, 비가 오면 오는 대로, 갈 곳 많은 우리 인생 안도만 보고 서름마음 자네와 나는 사유 아닌 인류라네.
오늘은 어디에서 꽃단장에 차려입고 파티를 풀어볼까나. 한도 많고 서름 많은 당신과 나는 멋쟁이 군가쟁이야. 아야리야 어야리야 자네와 나는 비추는 것이 어야리야 어야디야 너나 나나 똑같은 인생.
신명한 자구소리 오늘의 일심이라
모두 잊고
신나게 놀아보세.
가슴은 울지만 얼굴은 웃고 있네. 우리는 풍각쟁이. 말도 많고 서로 많은 우리 모두 모두가 풍각쟁이야.
음, 잘했어.
중요한 얘기야.
이것 좀 하자 좀 빨리.
아니 중요한, 여기 있는 식당에 손님이 그래도 있는데 여기는 없어가지고
음. 저기 있네, 사장 혼자 앉아있네 지금. <laughs> 아니 내가 팀장님 이거 발을 좀 걷어주세요. 안 보여요. 얼굴이 보여야지 보여요. 저, 여기는 발이 반밖에 없는데 거기는 다.
내 생각엔 발이 없으면 내가 말이 많은 거 부끄러워?
야, 알았어. 하야 빨리 들, 나 들어가야 돼. 왜 자꾸 얘기를 해. 아,
아니 유튜브에 보니까 왜 내가 얘기할 때마다 나를 쭉쭉 치더라. 엄청 부끄러워하는 눈빛이더라.
어? 부끄러운 게 아니고 나 들어가려고 했는데 못 들어가고 있잖아요.
아 그래?
그럼.
아 이렇게 얘기하고 있으니까 손님들이 좋아하잖아.
아니야, 좋아하는 게 아니고 궁금해서 온다. 궁금해서. 뭔 얘기를 저렇게 심각하게 하고 <laughs> 궁금해서. 그죠? 대답도 안 하고 수화로 해드릴 거야. 안 들리면은? 말, 말을 해, 말, 말로 안 된다. 야. 자, 준비 이제 됐니?
네?
아, 됐지? 누나도 됐지 이제. 누나 쉿, 쉿.
다리 힘들, 나 아주 짠해 죽겠어. 저 짧은 다리에 그냥 얼마나 다리가 아픈지.
그래요.
다리가 부었어, 부었어.
아니, 아파. 막, 너는 뭘 보고 있냐 거기서. <laughs> 불쌍해. 그래, 의자에 앉아. 앉아, 앉아, 괜찮아.
야, 이 멍충아, 의자, 의자가 다리보다 더 긴데 그걸 어떻게 앉느냐.
뭘.
사이즈를 맞춰줘야지. 나 진짜.
너 진짜.
누나가 그렇게 가르쳤어?
미안해, 내 동생이라. 이제 맞췄어.
아이고 나 진짜. 그래, 이제 사이즈가 맞잖아.
이게 싸죠. 됐어, 됐어. 어, 됐네.
그렇지. <laughs> 어, 이렇게 해줘야지.
아, 이제 좀 편안해 보이네. 오늘, 오늘 어디 가지 말고 계속 그냥 거기만 앉아있어. 사람들이 이제 안 가게.
괜찮아. 나영이님이 이제 앉아서 장구 쳐도 누가 지랄하는 인간 없어.
다리가 아픈데 뭐.
어, 어.
누나는 얘하고 너하고는, 아, 얘란다. 누나하고 이 누나, 이 누나란다. 너하고는 헷갈려.
그래, 누나야.
아이씨. 그래. 근데 누나 둘이는 이제 앉아서 해도 괜찮아. 나머지 우리 식구들은 서서 해야 되는데 앉아서 해. 힘드니까 그거 다 이해하죠. 예. 보기 좋죠. 너무 이쁜 것 같죠, 그죠?
내가요, 얼마 전에 우리 나영이님 저기 나보고 이렇게 쓴다고, 배려가면서 쓴다고 그런 거 내가 잘라버, 잘려버렸잖아, 잘라버렸잖아요. 잘했죠?
야, 이거 아는 분들은 다 아는 거예요.
아, 이거 유튜브 찍을 때 이거 주둥아리 또 얘기해야 되는데, 이거.
자꾸 그러지 마. 나 입에서 막 튀어나오면 큰일 나요. 응.
노준석이 거 보지 말라고.
<laughs> 알았어.
어, 나 이 주둥아리가 사고 있어. 어, 시원해, 아우 시원해, 속 시원해.
속은 시원하지? 응, 잘했어.
어, 어, 저 구독, 우리 우리 회원들 구독 취소 눌러요.
예. 이제 다 알아들어 이제. 너무 그래 직설적으로 하지 마. 알아서 누를 거야.
왜?
그걸 바래야지 마. 아니 안 쫓아가 쫓아가봤자 소용도 없어.
쫓아, 천박스럽게 뭘 쫓아가, 쫓아가.
됐어요 됐어요.
내가 부끄럽구나.
<laughs> 아니야.
응.
괜찮아.
옛날엔 내가 좋다고 하더니 귀엽다고 하더니.
남들이야 즐거워서 껄껄 웃지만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추지만 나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면 노래 안 덮은 남자도
옳지.
야 돌려. 아, 다시 머리에다 끄덕이 오세 연지 언지 고개 치고
지그러진 깡통에 인생을 담아 어둥이당 두둥이둥이당 내 팔자야. 오늘도 춤을 춘다 두둥이둥이 두둥치 거리 광대가. 잘한다.
아, 똑같은 몸짓으로 웃음을 주고 이 수많은 사람에게 용기를 주며
외로움도 슬픔도 모두 잊은 채 어둥기당 두둥기둥기당 놀아보자. 신나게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시 어린이와 내가 어린이와 내가. 우리 장구 한번 치자.
알았어. 어, 저희가 이제 뭘 팔 거예요. 예, 팔 테니까 어,
이거 보고 팔 때 토끼실 분 있으면 지금 토끼세요.
예, 지금 좀 가져주셨으면 합니다. 예. 지금 웃고 있지만은 이제 웃는데 토끼는 사람들은 내가 가가지고 막 눈구녕 다 파버리는데.
아니면 저기 하루품바님하고 짱구 짱구품바님 저 끈을 갖고 가서 저 입구를 막으세요.
<laughs> 예? 음. 저 뒤에 입구에 막으세요 이제.
막어요.
예, 아.
옆에는 어차피 못 토끼거든요.
그래요.
이렇게.
예, 이제 이 입구로 이제 받고 나서 시작합시다. 예.
응, 응.
우리가 하고 한 게 홍보해도 되겠죠. 저, 저 윗집에서 안 파는 걸로 홍보 내가 할게. 네가 해. 어, 그게 제일 나아.
그러면 이렇게 하자.
뭐, 뭐.
이거 치기 전에 홍보를 하고 사람 내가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조국과 민족의 영광을 위하여 여러분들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 아니야, 그래도
차렷 경례 할렐루야 관세음보살. 내 인생 고달프다 울어본다고 누가 내 맘 말리요. 어차피 내가 택한 길이 아니냐. 웃으면서 살아가보자. 천년을 살리요 몇백 년을 살다 가리요. 세상은 가만히 있는데 우리 가만히 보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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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처 같은 우리 내 인생. 아, 우리의 인생. 잘한다. 어, 근데 이거 하다 보니까 저 앞에 삼촌이 치약을 사셨어. 잘하셨어요. 피톤치드 안 좋아요. 치약이 좋아요. 잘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얼씨구. 한 걸음 길을 걷다 돌아다 보니 보랏빛 내 인생 웃으며 걸어왔던 길이 아니냐. 후회 없이 살아가보자. 천년을 살리요 몇백 년을 살다 가리요. 세상 가만히 있는데 우리만 변하는군요. 아, 부초 같은 우리의 인생, 아, 우리의 인생, 아, 우리의 인생. 잘했어, 잘했어. 이제 약속 드린 대로 응, 응, 나는 싫어. 그래. 응, 오케이. 응, 응. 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응? 뭐가 있어요? 아, 그, 그래. 그때는 피톤치드가 좋아요. 그렇게. 자, 경례.
그래도 이제 또 조금 모였네. 참 희한해. 북장구만 치면 많이 모여.
아, 이 북, 아, 북을 한번 올려볼래, 일로?
아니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이거, 아, 뭐 저거 작은 거 줘봐, 작은 거. 응. 북, 북 한번 치세요.
저번에 치고 나 북치기 해놓고 또 뭐 팔아쳐먹으려고 그래.
아니야, 안 팔면 되지. 북 치고 못남이 형이 알아서 팔 거야. 그럼.
아, 역시
어쩌다가 얘기가 각설이가 돼가지고. 아, 우리 가수님, 예.
가수님인데
우리 요거 하고 이제 우리 가수님 나오시. 이게 딱 맞지? 이렇게 하면.
짱구야 원래 하던 식으로 그렇게 올려줘.
아, 그렇게 올려드릴까?
이렇게 반, 반 해가지고 원래 하던 식으로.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저 북 한번 쳐도 될까요?
빨리, 빨리 전화 받아야 돼요.
그만해, 그만해. 우리 소문난다. 이상하다고 애들이.
끊겼어요. <laughs> 네. 자, 그러면 우리 그 북, 예, 예, 허리야 그걸로 그 있습니다.
네.
예. 허리야로 북 한번 우리 단장님이 한번 쳐보겠습니다. 왜냐면 이제 예, 안 됩니다.
우리 둘이 치면 안 될까요?
돈 네가 받았기 때문에 네가 해야 됩니다.
인생은 공평. 아니요, 저 줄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혼자 치세요. 예. 자, 아, 됐습니다. 이제 혼자 멋있게 아름답게 한번 해보십시오. 오늘 혼자 하고 그래 뭐. 예. 그게 훨씬 멋있어. 네가 주인공 같아 보이죠. 얼마나 멋있는데 그게. 맞죠? 그죠? 예. 그러면 우리 단장님, 예. 북 시원하게 한번 때려볼 테니까 박자가 틀려. 모션은 별로 없는데 박자가 있습니다. 잘 들어봐요. 예. 준비됐어요? 아니, 아, 박자가 다른 사람들하고 틀리다고. 예. 모션은 별로 그렇게 없는데 박자가 좋은 게 박자가들이 많다 이 말이요. 내 말은.
꼭 그걸 말로 해야 되니? 모션이 크게 없는 게 아니라 짧아서 모션을 크게 해도 안 나온다.
짧아서 안 나온답니다. 그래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잘해 진짜. 내가 생각 잘해요. 음. 준비됐나요? 아니 예 말이야. 예, 예 준비됐으면 가겠습니다. 자, 잘하라고 박수 한번 주세요. 출발.
네가 내가 사는 게 뭔가 너도 나도 아무것도 몰라. 얼싸고 맞추고 덧없이 지키는 아마 그게 사랑일 거야. 이유도 없는데 꼭 지나고 얼굴 웃는데 눈물이 흐르네. 어야 과연 눈이 둥실 둥구름만 하나 더. 어야 땅을 보니 추석여부들 돌멩이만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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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야.
자, 중간 박수 한번 주세요.
너도 나도 인생이 무거운 너도 나도 누구도 몰라. 울었다가 웃었다가 항상 울지 아마 그게 인생일 거야.
별일도 아닌데 나 새끼가 입술인데 두 눈물이 어야 잊어버린 사랑에는 보자기만 하나 어야 검은까지 나는 보자기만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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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야
손 똑같았어.
어?
아, 고마워요. 그래, 어머, 대답하시는 분들 가마 고맙습니다. 그래요. 그러면은 나 그거 하나 주세요. 어머, 네 가요. 어머, 뭐 누룽지를 그렇게 많이 사시게. 아, 누룽지 말고요. 누룽지 말고 그냥 저런 게 낫다, 야. 어. 응, 응. 그래, 그래. 고맙습니다. 어, 네 가요. 아유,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가요. 네, 가요. 그래.
각설이를 좋아하고요. 반창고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따님을 별로 안 좋아하고요. 나이는 좀 많아요. 근데 혹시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은 어?
오십 일이잖아. 안 많, 안 많으시죠, 오십.
아, 어리구나. 오십 일. 아버지 괜찮으세요 혹시? 아버지? 저 우리 엄마인데요. 혹시 장가가는 마음이 있으면 저한테 연락 주세요. 어? 됐냐 이제? 예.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북 한번 치고, 예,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이제 우리 이문남 가수님이 또 나올 거예요. 자, 준비됐죠? 예? 네? 아니, 하지 말라 그래서 안 했어요. 아, 부킹하는 거?
아, 부킹이요. 저 차라리 그냥 뒤에 능희 감독님을 꼬시세요.
뭘 그렇게? 응. 그래요. 오늘 혼자 왔어요. <laughs> 음. 자, 준비됐으면 우리도 제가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도 끝까지, 예, 관심을 가져주신 여러분들께 보답하, 보답하자는 마음으로, 예, 열심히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차렷! 경례! 갑시다.
철수.
철수! 차렷 경례. 열심히 했죠, 진짜 네, 앞으로 감사해요. 사랑해요. 나는 안 줬으니까 네가 해야 된다. 감사합니다. 어, 아, 주시려고요? 아, 감사합니다. 그런 걸 바란 건 아니지만 너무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가서 아버, 아버지가 만지고 싶은데 한번 만지셔요. 그렇게.
아, 근데 나 그런 소리 이제 안 하기로 했어. 그래. 대진예술장에서 한번 만지세요. 만져가지고 그때부터 안 하기로 했어.
아, 그랬어.
그래.
아, 진짜 만졌어?
그럼. 응.
혹시 아까 그 대급박, 그 노란 대급박 그거, 그 언니 아니야?
아니 다른 데 급박했어.
아, 그랬어?
어, 그 중요한 건 돌아가셨어.
아, 그랬어?
깜짝 놀래가지고 만져가지고. 야, 그런 일도 이런 일도 있다니까. 왜 웃어? <laughs> 이제 이제 들어가게 우리 이제. 어? 우리 들어가자 이제. 이제 이만큼 이제 모아놨으면 됐어 이제. 우리 이문남 이번에는 우리 이문남 가수님이 나올 텐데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예, 어, 이분을 보기 위해서 많은 전국에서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예, 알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어, 작은 거인 예술단의 우리 단장님이죠. 우리 작은 거인 예술단 하면 또 빠질 수 없는 대표적인 인물 우리 윤정 품바에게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거 네. 아우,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따따따의 주인공 또 이번에 어.